여호수아서 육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여기에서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가나안 땅에 진군하면서 만나게 된 이 여리고 성을 점령하게 되는 이 과정이 오늘 본문 육 장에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하시기 전에 먼저 약속과 명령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여호수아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되새겨 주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어떻게 행할 것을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향해서 진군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더욱더 그들이 성문을 굳게 닫아버립니다. 아무도 그곳을 출입할 수 없도록 단단하게 닫아버리게 됩니다. 일 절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 이렇게 표현됩니다. 이미 여리고 성을 정탐했던 정탐꾼들의 보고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게 되는 그 사실뿐만 아니라 이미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애굽 나라에 행하셨던 일들, 그리고 이 요단 동편 쪽에 있는 강력한 두 나라, 아모리 족속의 두 왕들을 진멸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미 간담이 녹을 정도로 대단히 두려움 가운데 떨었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진군해 오는 것을 본 이 여리고 백성들의 마음은 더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게 되었을 거예요. 당시에 이 여리고성은 대단히 강한 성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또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성문을 열지 않는 한 그 여리고 성을 공략한다는 것은 전략적으로 너무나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어요. 소위 난공불락의 성으로 불려질 만한 강력한 성이었습니다. 성 자체를 출입하지 못하는 한 그 성을 점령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리고 백성들이 한 일은 절대로 출입하지 못하도록 그 성문을 굳게 닫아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서 약속하시죠. 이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다. 다시 한번 약속의 말씀을 되뇌이면서 할 일을 명령해 주시는데 어떻게 명령하시냐면 하루에 한 번씩 성 주위를 돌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팔 소리는 들리게 하되 그 성을 도는 모든 백성들은 절대로 한마디도 말하지 말고 침묵하면서 그 성을 한 바퀴 돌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때는 그 성을 일곱 번을 똑같은 방법으로 돌아라. 그리고 제사장이 나팔을 길게 불게 될 때, 평상시와 다르게 길게 불게 될 때, 그때 함성으로 크게 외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들은데도 제사장들을 불러서 너희들이 할 일은 이런 일이다. 백성들에게 불러서 너희가 할 일은 이러한 일이다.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육 절 가서 보면은 제사장들에게 하시는 명령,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가라. 백성들을 불러서 이렇게 또 명령하십니다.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이러한 약속과 명령을 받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따라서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런데 이 순종은 믿음에 근거한 순종이죠. 하나님이 어떤 이렇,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우리에게 행하라고 하시는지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행하는 일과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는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명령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성에 가서 그 성을 뭐 손으로 잡는다든지 그 성을 어떻게 한다든지 조금 조금씩 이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됐을 때 무너뜨린다면 뭐 조금 이해가 돼요. 그런데 성을 전혀 손도 대지 않고 그렇다고 무기를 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가만히 그 성 주위를 아무 말도 하지 말고 한 바퀴씩 돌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듯 보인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리고 여호수아 경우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이었고 이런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하자라고 말할 때 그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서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매우 특별한 성격의 믿음을 요구하셨고 그 특별한 믿음의 근거에서 매우 특별한 순종을 그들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상식적이지가 않죠. 또 상황에 전혀 맞지 않는 일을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셔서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을 뛰어넘어라. 우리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너희는 순종해라, 믿고 순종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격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랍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대해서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한 바퀴를 돌 때 아무런 준비 없이 질서 없이 그저 막 한 바퀴만 돌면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도는 질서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팔 절과 구 절에 보면은 그들이 행렬을 지어서 돌 때 어떻게 따라서 도냐고 말씀하냐면 무장한 군사들이 가장 앞에서 나아가게 합니다. 그 뒤를 일곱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제사장 레위인들이 그 뒤를 따르면서 언약궤를 메고요. 또 바로 그 뒤에는 무장한 군사들이 후군으로 또 따라가게 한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뒤를 따르게 한 겁니다. 가장 중심에는 뭐가 있게 하셨느냐? 언약궤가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언약궤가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서 임재하신다, 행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 요단을 건너게 될 때에도 제사장들이 맨 이 언약궤가 가장 앞서 행하죠. 그래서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범람하는 물에 발을 내디디게 되니까 그와 동시에 그 물이 끊어져 버리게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지나가고 나기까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돼요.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들이 발을 떼기 시작하니까 끊어졌던 물들이 다시 흐르게 되는 기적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표입니다. 이 여리고성을 도는 이 일에 있어서도 가장 중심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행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십 절에 보면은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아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외쳐라 라고 하는 말이 있게 될 때 큰 소리로 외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그들이 하루에 한 번씩 이러한 질서대로 이 성을 한 바퀴 돌고 그들의 진영으로 돌아가서 쉬었다가 둘째 날, 셋째 날, 여섯째 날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똑같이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마음이 어땠을까요? 한마디도 하지 않도록 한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마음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막 일어났을 겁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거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하고 뭐 도대체 이게 무슨 상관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겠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시라 그랬으니 하면 되겠지. 이런 별별 생각들이 사람 마음속에 수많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절대로 입 밖에 소리를 내지 않아야만 했습니다. 침묵해야만 했어요. 잠잠해야만 했다 이 말이죠. 대단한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라합과 그의 가족들은 처음에 약속한 것처럼 한 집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성 주위를 돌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서 이 라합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라합은 분명히 정탐꾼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때가 가까이 오는구나, 가까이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날을 기다리게 되었을 겁니다. 여리고의 왕과 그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저들이 도대체 뭐하고 있나? 왜 저들은 저렇게 우리의 성을 저렇게 조용히 돌기만 하고 있나? 하면서 그들은 온갖 생각들이 교차했을 것이다 한 겁니다. 일곱째 날이 되었을 때 그들은 새벽 일찍부터 일곱 바퀴를 동일한 방법으로 돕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돌면서 이제 양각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이 이것을 길게 부르게 되니까 그 동시에 외쳐라 하는 그 명령이 떨어지게 되었고 그 명령대로 큰 소리로 외치게 되니까 그 닫혀 있었던 그 여리고성의 문이 무너져 내리면서 그들이 그곳으로 점령하게 되고 그 성은 아주 손쉽게 결국 점령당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 십구 절, 이십일 절 보면은 탈취한 물건들에 대해서는 절대로 손을 대지 말고 그 모든 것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바쳐라 하는 이 명령을 내려주십니다. 자, 우리가 성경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아, 육 장 십팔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러한 명령을 내려주십니다. 승리의 전리품이죠. 그것은 절대로 너희가 취하지 마라. 너희가 취하게 될 때 그것이 너희에게 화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께 돌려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뭘 보여줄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절대 잊지 않게 하시려고 명령을 내려주시게 돼요. 마침내 어떻게 되었나요? 기생 라합과 그의 온 가족들, 그에게 속한 모든 소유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고요. 나머지 모든 여리고의 백성들은 다 진멸을 당하게 되었고, 이곳에 대하여 이 여호수아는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는 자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게 마지막 이십육 절에 표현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가나안 정복은, 가나안 정복의 첫 번째 열매가 바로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 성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아무런 손을 대지도 않고서 그 난공불락의 성을 하나님의 특별한 방식으로 무너뜨려서 손쉽게 점령하도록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은 매우 특별한 믿음, 특별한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죠. 상식을 뛰어넘는 순종, 상황을 뛰어넘는 순종, 그것을 요구하면서 이 성을 손쉽게 차지하게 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대개는 상식에 준해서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시고 순종을 요구하시지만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상식과 상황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의 순종의 여부는 내 상황이 이러냐 저러냐, 또 내가 상식적으로 이것이 맞냐 맞지 않느냐가 판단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 판단 기준을 두고 이것은 해야 되겠다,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판단하는 것은 믿음의 참모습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간에 그 하시는 말씀이 상식적이든 상황에 맞는 것이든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든 상황에 맞지 않는 것이든 그분이 하시는 말씀에 대하여 우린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참 믿음의 모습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주님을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철저하게 따라가는 신앙의 걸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다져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되고 거룩한 주일 새벽을 또 저희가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앞서 행하시면서 저희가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들의 믿음을 되새겨보고 하나님께 행하는 순종의 모습을 되새겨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때로 우리의 상식과 상황에 잘 들어맞든지 또 매우 특별하게 상식과 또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든지 언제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으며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걸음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상식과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판단의 기준을 두고 그저 우리의 생각대로 취사 선택하는 신앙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합니다. 저희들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